농구를 가지고 예능을 한다는 건 굉장히 어, 저한테는 쉽지 않은 일이었고 어떻게 보면 저한테 가장 어려운 예능입니다. 어, 이걸로 장난치는 거를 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진짜 우리 여기 계신 선수들이 어, 한데로 뭉쳐서 정말 땀 흘린 만큼 그만큼의 어떤 결과를 얻는 어, 그런 정직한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도 처음에 이제 매니저 출연 제의가 들어왔을 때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생소한 역할이어서 과연 제가 출연하는 게 맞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제가 평소에 이제 우리 서장훈 감독님과 예능에서 그동안 케미도 <laughs> 좋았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믿고 제가 출연을 결심하게 됐는데요. 이제 이렇게 우리 피디님과 선수분들과 감독님과 함께 열심히 지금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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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할 때는 좀, 네, 좀 엄하신 편이긴 한데 그만큼 조금 약간 저는 한편으로 농구에 대한 진심이 좀 오히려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어, 진정으로 이 핸섬 타이거즈란 프로그램을 약간 리얼로 이전과는 다른 진짜 우리가 선수들끼리 만들어가는 걸 담고 싶으시구나. 농구에 대한 사랑과 열정이 정말 진심으로 또 한편으로 느껴져서 네, 훈련 잘하고 있고요. 네, 형 축하해요.
단 한 번도
후반부